조성우 장로의 성경대로 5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이 어떠한 소망을 갖고 있는지 교회마다 목사님마다 가르침이 다 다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에베소서 3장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비밀의 경륜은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첫째, 하나님은 후사를 세우기 위한 비밀의 경륜을 만물을 창조하기 전 영원부터 가지고 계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로 후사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은 사람을 자기 형상으로 만드셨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라서 아무도 볼 수 없고 보지 못하는 그런 분입니다. 그분이 자신을 만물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그 방법을 제시하는 과정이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분은 아무도 보지 못하고 볼 수 없는 자. 그래서 그분이 자신을 나타내기 위한 어떤 방법으로 사람을 자기 형상으로 만드시고 그 형상이 바로 나다. 나는 이 형상 안에 들어가서 이 형상의 사람과 하나가 되고 이 형상의 사람을 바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표징으로 삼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상을 정하시고 그 형상을 자신의 형상으로 삼으시고 그 형상을 따라서 아들을 낳아서 독생자를 낳아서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낳은 자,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그분을 하나님의 형상 삼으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1장에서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고 그 본체, 본존재의 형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독생자를 낳아서 자신의 형상을 삼으시고 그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과 그 아들, 독생자는 사람을 창조하는 그 창세 전에 그때 서로가 대화를 하시면서 자신들의 모습을 따라서 아담을 만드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은 아직까지 이 땅에 오지 않으셨고 아담이 먼저 이 땅에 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 아담이 자신의 모형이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5장에 보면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모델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되었죠. 이런 것은 사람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하나님이 사람과 하나가 되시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처음 난 독생자 예수님을 자기 형상으로 삼으셔서 아버지가 되셨는데 이제 많은 아들을 이끌어내심으로 독생자는 맏아들이 되셨고 이 땅에서 이끌어내는 많은 아들들은 독생자와 함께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후사로 세워지는 그러한 아들들이 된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하나 되는 과정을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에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와 하나가 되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왜? 나는 하나님이 계신 집, 성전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나와 아버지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 독생자와 하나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람들을 성전 삼아 독생자를 성전 삼은 것 같이 우리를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와 하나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후사로 삼기 위한 영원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경륜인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9절에 보면요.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신성의 충만이 그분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되셨고 자신의 모든 것을 물려줄 하나님의 후사로 자기 형상인 아들을 후사로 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다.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으로 오셔서 우리와 하나 되기 때문에 바로 우리도 신성의 충만이 하나님께서 우리 육체에 거하는 그러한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지 이 부분에 대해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14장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여기에 우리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라는 말은 아버지와 아들을 가리키죠. 아버지와 아들의 영은 성령이라고 성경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영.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 되셔서 우리 안에 오시는 그 영, 그 영은 거룩한 그 성령이라고 성경은 표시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고린도전서 3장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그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와서 계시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후사를 삼으시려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후사는 위로부터 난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후사가 될까요? 이 땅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만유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후사가 되느냐? 우리 모두는 아담에게 속해서 흙에서 난 땅에 속한 사람들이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47절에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흙으로 지음받은 땅에 속한 자고 둘째 사람 예수님은 하늘에서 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수님도 스스로 자신이 하늘에서 나셨음을 증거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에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땅에서 난 너희는 세상에 속했고 나는 하늘에서 났기 때문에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우리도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나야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닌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나는 것인가? 이 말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가 바로 성령을 받는 것이 위로부터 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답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성령으로 나는 것, 이것은 바로 위로부터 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데 3장 3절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거듭난다는 것은 라나주에 보면 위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땅에서 난 사람이 하늘에서 난 독생자의 영을 받아서 다시 우리가 그 영이 우리 안에 오셔서 새로운 새 생명으로 다시 난다고 하면 이것이 바로 위로부터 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거듭나는 것은 위에서 나신 예수님과 동일하게 위로부터 나는 것입니다. 거듭난 성도들과 예수님을 성경은 모두 하나에서 났다고 증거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2장에 보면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났다. 예수님과 우리가 다 하나에서 났다. 위로부터 하늘에서 아버지께로부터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십니다. 예수님을 따라 위로부터 난 하늘에서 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후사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나셨습니까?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대로.